이제 사사기의 대사사라고 알려져 있는 입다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1절과 2절의 말씀에 보니까 입다의 두 가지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길르앗은 원래 갓지파의 땅이에요. 그리고 길르앗은 지명 이름이기도 하지만 입다의 아버지의 이름이 길르앗입니다. 보니까 1절에 큰 용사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직 뭐 한 일이 없는데 아무 전쟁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큰 용사라고 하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그것은 결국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루게 될 미래의 성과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저 용사라는 단어가 또 의미하는 것이 강력한 자, 용감한 자, 용맹한 자, 영웅이나 전사를 의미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후에도 보겠지만 이제 길르앗에서 입다가 쫓겨납니다. 근데 나중에 세력을 모아가지고 있으니까 암몬이 쳐들어오니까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를 장관이 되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하거든요. 그걸 보면은 이제 입다가 어떤 외형적으로도 어떤 용맹한 자의 모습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기골이 장대하고 뭔가 딱 봤을 때에 기품이 뛰어나고 아, 저 사람은 정말 영웅 같다 하는 모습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로 보니까 입다의 출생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는데 기생에게서 태어났다고 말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생은 고대 세계의 창기를 의미합니다. 창녀에게서 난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상황적으로 보면은 그 아버지가 입다를 서자로는 맞이했지만 그 기생은 아내로 맞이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보면은 이후에 보면은 2절에 보니까 입다를 쫓아내거든요. 예, 길르앗의 형제들이 왜 그랬을까요? 그냥 기생의 아들이니까 너는 우리랑 달라 뭐 이런 마음으로 쫓아냈을까요? 이거 한번 추측해 보면은 입다가 어떻게 보면 서자로서 길르앗의 유업을 잇지 못하는 사람이었지만 형제들이 봤을 때에는 뭔가 특출한 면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질투하고 너는 우리랑 같이 있을 수 없어 하는 마음으로 쫓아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면은 사사기의 저자가 처음에는 용사라고 칭하다가 이후에 입다의 출신 성분에 대해서 비천함을 나타내는 것을 보면은 어떤 의도가 있을 것입니다. 결국 입다라는 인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선택하는 기준이 출생이나 환경, 교육 수준이 아니라 근본적으로 사람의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3절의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입다가 그의 형제들을 피하여 돕 땅에 거주하매 잡류가 그에게로 모여와서 그와 함께 출입하였더라. 아멘. 그래서 이제 입다가 길르앗에서 쫓겨나가지고 돕 땅으로 가게 됩니다. 돕 땅에서 사는데 잡류들이 입다에게 모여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잡류가 뭘까요?
잡스러운 사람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러니까 좀 여러 사람들이 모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문자적인 의미는 텅 빈 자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인생의 목적이나 방향이 없이 그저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사람들, 방탕하고 천박한 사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사람들을 잡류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내가 잡류야 이렇게 얘기할까요? 그게 아니라 기득권을 가진 사람들이 저 사람들은 잡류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저는 저런 잡류들이 왜 입다를 리더로 삼았을까요? 여러분, 사무엘상에 보면은 다윗에게도 비슷한 케이스가 있습니다. 다윗이 사울의 핍박을 피해서 아굴람 굴로 도망을 오거든요. 근데 아굴람 굴로 도망왔다는 다윗의 소식을 듣고 어떤 자들이 모여듭니까? 환난당한 자들, 빚진 자들, 원통한 자들이 모여들었다고, 400명가량 모여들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에게 분명 영웅적인 면모가 있었음에도 다윗 역시도 주변부에서 밀려났다는 소식을 듣고 그와 유사한 상황에 있는 사람들이 몰려든 것입니다. 다시 말해 영웅적인 인물이 등장할 때에 주변화된 사람들의 원망과 통한이 모여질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입다라는 인물을 생각해 보면은 우리가 그 한국 소설에도 비슷한 사람이 있죠. 누가 있어요? 홍길동. 홍길동이랑 약간 비슷해요. 홍길동을 쓴 사람이 허균 아닙니까? 허균이라는 사람은 원래 명문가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대대로 벼슬을 하고 또한 어릴 적부터 천재적인 자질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과거 시험에서도 우수한 등급으로 합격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허균은 이단화적인 기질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지방 수령이 되었는데 관아에서, 원래 저 유교사회잖아요. 관아에서 불당을 만들고 부처를 모시기도 했고 부모상을 당하고도 술을 마시거나 기생과 놀이를 하였습니다. 그는 유교사회에서 유교 질서를 도통 지키려 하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명문가 자제들과 어울리지 않고 서자나 중인들이나 천인들과 천민들과 함께 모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리를 활보하고 시를 짓고 어떤 놀이를 하고 그랬대요. 그래서 관아에다가 그런 사람들 모아놓고 밥도 주고 같이 자기도 하고 그랬다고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허균이 쓴 글 중에 유명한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첫 번째는 호민론이고 두 번째로는 유재론 같은 겁니다. 호민론은 뭐냐면 이런 거예요. 민중을 나누었어요. 학민, 원민, 호민으로 구분했어요. 그래서 학민이라는 건 뭐냐면 지배자를 그냥 따르는 사람들이 학민이고, 원민은 지배 세력에게 불만은 있으나 그냥 가만히 있는 사람들이 원민이고, 호민은 뭡니까? 지배 세력들에게 불만이 있어서 이제 행동으로 하는 사람들이 호민이에요. 그래서 그런 사람이 바로 홍길동이라는 사람이죠. 그래서 이런 배경. 또 유재론이라는 거는 뭐냐면 인재를 발굴할 때에 서자나 천민을 가리지 말고 등용해야 한다. 그래서 허균은 시대를 좀 넘어서는 사람이었다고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그런 배경에서 이제 홍길동전이 탄생을 한 것입니다.
홍길동전에서 가장 특징이 되는 것이 바로 홍길동 역시도 서자라는 거죠. 신분이 그랬다라는 거예요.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형을 형으로 부르지 못하는 그런 처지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홍길동전이 보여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결국 변혁이라는 것은 주변부로부터 시작된다라는 거예요. 주변부로부터. 여러분, 주변부로부터 왜 시작될까요? 중심부에 있는 사람들은 주변을 보지 못해요. 내가 내부자이고 중앙에 있는 사람들은 주변을 잘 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 자체로 만족하고 안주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세상에 대한 희망은 변두리부터 온다라는 것을 홍길동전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와 유사한 인물이 오늘 등장하는 입다라는 인물입니다. 근데 우리가 사사기 11장에 좀 빠져있는 내용이 있어요. 뭐냐면 이제 잡류들이랑 이렇게 세력을 만들고 야인처럼 지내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왜 그런 입다를 암몬이 쳐들어왔을 때에 길르앗 장로들이 군대 장관으로 요청하는 이유가 뭘까 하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뭐냐면 오늘 잡류들이 보면은 3절에 출입했다 이런 말이 있어요. 출입했다. 그는 전쟁에 출전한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출입했다라는 의미는 전쟁에 출전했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저 사람들은 생활의 기반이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했을까요? 약탈하고 살지 않았겠어? 입다와 어떤 무리들을 모아서 약탈을 했는데 이스라엘을 약탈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약탈하고 굉장히 안 좋은 도적이었다면은 하나님이 쓰지 않으셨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주변 나라의 다른 민족들에게서 약탈도 하고 그렇게 세력을 키워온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마 입다의 리더십이 굉장히 뛰어나고 군사적인 능력도 탁월하고, 예? 그렇게 세력이 점점 커지니까 이후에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를 장관으로 요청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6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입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 하니 당신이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라 하니. 아멘. 그래서 이제 국면이 전환이 됩니다. 이제 암몬이 이스라엘을 치려 한다라는 의도를 포착하고 그 위기로 인하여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군대를 맡아줄 것을 요청합니다. 여기서 장관이라는 건요, 어떤 의도가 있냐면 너는 그냥 군사적인 리더만 돼. 우리 길르앗, 이스라엘 길르앗의 리더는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넌 너가 군사적 능력이 뛰어나니까 너는 우리의 리더는 될 수 없어. 그러니까 그냥 군사적인 행동만 해 라고 장로들이 요청을 하는 겁니다. 입다도 그거를 잘 알고 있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장로들이 입다를 이용만 하고 내치려는 속셈도 있었을 것입니다. 아마 서자이기도 하고 자기네들이 처음부터 쫓아낸 사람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입다가 얘기를 하죠. 너네들 나 옛날에 길르앗에 있었을 때에 쫓아내지 않았느냐. 여러분, 길르앗 장로는 어떤 존재들이었을까요? 아버지 길르앗과 가까운 사이 아니었겠어요? 어떤 측근이거나 친족이거나 어쩌면 형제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니네 나 쫓아냈을 때 너네 뭐 하고 있었느냐? 너네 조용히 그냥 있지 않았느냐? 내가 쫓아냈을 때에, 쫓겨났을 때에 의도적으로 나를 용인해주지 않았느냐? 의도적인 눈 감게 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하면서 이제 항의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장로들이 이렇게 보니까 입다가 군대 장관을 요청을 거부할 것 같아요. 받아들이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8절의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이제 우리가 당신을 찾아간 곳은 우리와 함께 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하려 함이니 그리하면 당신이 우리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매. 아멘. 그러니까 입다가 안 받아들여 줄 것 같으니까 너 만약에 암몬이랑 싸워가지고 이기면 너 우리나라의 우두머리 되라, 길르앗의 머리가 되라, 리더가 되고 지도자가 되라 하는 제안을 합니다. 이게 보면은 정말 길르앗의 장로들이 입다를 리더로서 생각했다기보다는 입다가 요청을 받아들이지 않을 것 같으니까 갑자기 제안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입다가 어떻게 하죠? 야, 전쟁이라는 것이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 전쟁 아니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분명한 전쟁은 이기게 될 것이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너희들의 내가 리더가 될 거라고 하나님께 맹세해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입다라는 사람은 근본적으로 협상의 능력이 좋은 사람이에요. 외교적 능력이 좋고 정치적인 기술이 좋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냥 야인 같지만 그런 출중한 능력이 있다라는 것이 본문에 드러납니다. 그러니까 이제 입다도 알고 있는 거예요. 내가 전쟁에 이긴다 할지라도 장로들이 모른 척하면 끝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을 증인 삼기로 원하는 거예요. 10절의 말씀 보니까 길르앗 장로들이 그 요청을 받아들여서 입다에게 이르되 여호와는 우리 사이에 증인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다시 한번 11절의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과 함께 가니 백성이 그를 자기들의 머리와 장관을 삼은지라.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니라. 아멘. 그러니까 군대 장관 처음에 요청했죠. 군대 장관 되면은 나 끝 아니냐 그랬더니 장로들이 아니야, 머리가 되게 할 거다. 그러면 정말 하나님한테 맹세해라. 그러고 나서 이제 입다가 다시 미스바에 가가지고 장로들에 대한 신뢰가 없으니까 하나님 앞에서 이 상황에 대한 재진술을 통해서 돌이킬 수 없는 약속을 하게 합니다. 근데 이게 이제 입다의 어떤 장점이에요. 이 믿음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보면은 이 입다의 정치적인 면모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런 담보 없이 전쟁을 할 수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이러한 입다의 행보는 나중에 큰 불행을 야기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11절에 나오는 미스바는요, 사무엘이 에벤에셀 돌을 세운 그 예루살렘 서편의 미스바가 아니고요. 이거는 이제 길르앗 동편의 미스바예요. 뭐 중요한 건 아니지만 같은 지명의 이름이긴 하지만 같은 곳은 아닙니다. 이제 입다는 전쟁에 출정하게 되는데 출정하기 전에 어떻게 하냐면 암몬 왕과 협상을 먼저 합니다. 이제 싸우지 않고 전쟁을 끊어보려고 한번 해봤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입다가 암몬 왕에게 사자들을 보내서 왜 내 땅을 왜 치러 왔느냐 그랬더니 암몬 왕이 뭐라고 말해요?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과 요단까지 내 땅을 점령했기 때문이니 이제 그것을 평화롭게 돌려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길르앗은 적이고 이제 암몬은 그 옆에 붙어 있죠. 그러니까 무슨 의미냐면 저 길르앗 땅이 원래 우리 땅이라는 거예요. 암몬 왕이 주장하는 거는 마치 일본이 독도가 우리 땅이라고 그러는 거랑 똑같아요. 그렇죠? 그렇게 지금 떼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입다는 논리적으로 이제 얘기를 해요. 논리적으로 협상을 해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스라엘이 모압 땅과 암몬 자손의 땅을 점령하지 않았다라고 논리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암몬이었을 때에 점령한 게 아니다. 이 땅은 우리가 다른 나라가 있었을 때에 점령한 땅이지 암몬일 때에 점령한 땅이 아니다. 이렇게 논리적으로 먼저 대답을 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했었느냐, 너희들 우리가 애굽 출애굽했을 때에 그 모압 땅, 암몬 땅, 에돔 땅으로 지나가려고 그랬는데 어떻게 했느냐, 니네가 못 지나가게 했지 않느냐, 우리는 거기로 지나가지도 않았다. 이제 이렇게 또 논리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신명기의 말씀에 보면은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에 길르앗까지 우리가 모든 높은 성읍을 점령하지 못한 것이 없었으나 암몬 족속의 땅 얍복강가와 산지에 있는 성읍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지 않았던 땅이다. 그래서 우리가 점령한 적이 없다. 이렇게 옛날의 얘기를 역사적으로 이제 근거를 들어서 대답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논리적으로 암몬 왕의 주장은 맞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입다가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저건 무슨 말이냐면은요, 이런 거예요. 암몬이었을 때 점령한 땅이 아니고 아모리 때 점령한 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원래는 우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는데 아모리 땅을 지나가야 해가지고 시혼 왕한테 양해를 요청했으나 시혼 왕이 받아들이지 않고 그들이 전쟁을 걸어와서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전쟁을 해가지고 아모리 때에 우리가 얻은 땅이니까 너희 모압 때에 우리가 얻은 땅 아니야 라면서 이제 논리적으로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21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시혼과 그의 백성을 이스라엘 손에 넘겨주심에 이스라엘이 그들을 쳐서 그 땅 주민 아모리 족속의 온 땅을 점령하되. 아멘. 그러니까 처음에는 논리적으로 얘기를 하다가요, 입다가 21절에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종교적으로 이제 얘기를 합니다. 이거 하나님께서 주신 땅이야. 이 땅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넘겨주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 땅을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지금의 땅에 우리가 자리 잡고 있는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제 입다가 놀라운 말을 해요. 야외 종교를 가지고 있는 입다가 비교 종교적으로 이제 얘기를 합니다. 야, 만약에 니네 신은 그모스 신이지. 근데 그모스 신이 어떤 땅을 허락했다고 생각을 해봐. 그러면 그 땅은 너네 땅이야, 아니야? 니네 신이 허락했으니까 그 땅 니네 땅이잖아. 마찬가지야. 지금의 땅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우리에게 허락하신 땅이기 때문에 우리 땅인 거야. 이렇게 하면서 비교 종교적으로 얘기를 한 거예요. 굉장히 지혜가 뛰어난 사람이죠. 야외 신앙을 가지고 있으나, 그러니까 이제 입다가 다종교를 믿는 건 아니에요. 다신을 믿는 건 아니에요. 다만 암몬이 이제 그모스 신을 믿는 걸 알고 그 신을 빗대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25절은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까? 역사적으로 또 얘기를 하고, 모압 나라 있지, 모압. 모압의 발락이 이스라엘이 이렇게 지나갈 때에 전쟁에서 질까봐 발람 선지자한테 어떻게 하지? 저주하라고 그랬었잖아. 그런데 발람 선지자가 저주하기는커녕 축복했어. 그럼 뭘 의미하는 거야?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니 그도 어쩔 수 없었던 거야. 그러면서 역사적인 근거를 들면서 또 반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처음에 논리적으로 얘기를 하고요. 또 종교적인 명분을 가지고 얘기를 하고요. 또 역사적인 근거를 들어서 또 얘기를 합니다. 굉장히 이제 그런 협상 능력이나 정치적 외교적 능력이 뛰어난 거예요. 또 26절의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이 헤스본과 그 마을들과 아로엘과 그 마을들과 아르논 강가에 있는 모든 성읍에 거주한 지 300년이거늘 그동안 너희가 어찌하여 도로 찾지 아니하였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뭐냐면 입다가 상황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야, 300년 동안 한 번도 우리한테 니네 땅이 우리 땅이 자기네 땅이라고 우기지 않았는데 300년 지나가지고 왜 우기는 거야 지금? 한 번도 지금 너네가 우리 길르앗 땅을 자기 땅이라고 우기지 않았는데 갑자기 우기는 건 뭐야? 너네가 지금 전쟁에서 빼앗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하면서 상황적으로 반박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입다가 처음에 논리적으로 얘기를 하고 역사적으로도 얘기를 하고 종교적으로 얘기도 하고 상황적으로도 얘기를 하면서 암몬왕이 말을 못할 정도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이 장면만 봐도 입다가 그냥 약탈하면서 살았던 야인이 아니라 길르앗에 쫓겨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야인으로 살았지만 영웅적인 면모를 가지고 굉장히 지혜 있고 정책도 있고, 그렇죠? 외교적인 협상 능력도 있는 뛰어난 지도자라는 사실을 본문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요? 암몬왕이 이 반박에 대해서 어떻게 받아들입니까? 받아들이지 않죠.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전쟁은 필연적으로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전쟁이 일어나게 되니까 이제 입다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게 죄를 짓지 아니하였거늘 네가 나를 쳐서 내게 악을 행하고자 하는도다. 원하건대 심판하시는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자손과 암몬 자손 사이에 판결하시옵소서 하였으나. 아멘. 그래서 이건 이제 전쟁을 피할 수 없기 때문에 입다는 최선을 다했어요. 전쟁을 하지 않고 협상해 보려고 최선을 다했어요. 그렇지만 암몬 왕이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전쟁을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최선의 노력을 다했지만 우리가 할 수 없을 때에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지금 그 상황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전쟁은 어떤 전쟁이냐면 길르앗의 운명이 정해지는 전쟁일 뿐만이 아니라 입다가 길르앗의 리더가 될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이 결정되는 전쟁이기 때문에 이제 입다도 하나님한테 한번 심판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맡깁니다, 이렇게 이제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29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제 이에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니 입다가 길르앗과 므낫세를 지나서 길르앗의 미스베에 이르고 길르앗의 미스베에서부터 암몬 자손에게로 나아갈 때에. 아멘. 그러니까 이제 전쟁을 시작하려고 하니까 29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여호와의 영이 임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사기의 패턴을 보면은 여호와의 영이 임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전쟁이 이기는 거예요, 지는 거예요? 이 전쟁은 이기는 걸로 결정되는 거예요. 지금 이제 하나님이 임하셨기 때문에 전쟁은 이기기로 지금 결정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질문이 듭니다. 하나님의 영이 분명히 임했는데 입다가 왜 어리석은 서원을 할까 하는 거예요. 우리가 내용을 어느 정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입다가 이후에 서원을 하거든요. 하나님의 영이 임했으면 서원을 안 해도 결과적으로 보면 결과적인 이야기지만 서원을 안 했어도 전쟁 승리하지 않았을까요? 그렇죠. 그런데 왜 입다는 서원을 했을까요? 왜냐하면 입다의 마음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은 불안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서원을 하고 뭔가 소중한 것을 드리면 하나님도 내 소원을 들어주시겠지 하는 인간의 허약한 마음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어떻게 보면 불신앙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 입다의 서원은 신앙적인 모습이 아니고요, 불신앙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면이 불신앙입니까? 하나님의 영이 임했으니 그 영에 맞게 우리가 따라가면 되거든요. 하나님의 영이 임하셨으니까 그 하나님의 영에 맞게 전쟁하면 되고 따라가면 되는데, 하나님을 자기 의도에 맞추려는 불신앙의 태도가 문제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불안의 대용물을 만들어내요. 대용물. 불안하면 뭔가를 만들어내요. 입다에겐 그게 뭐였어요? 그게 바로 서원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서원을 왜 했을까요? 하나님이 내가 베푼 호의 때문이라도 꼼짝 못 하시겠지? 하나님이 내가 뭔가 그래 서원하면은 전쟁에 이기게 하시겠지? 하는 불신앙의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입다가 머리가 좋은 사람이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잖아요. 서원의 내용이 어떻습니까? 31절의 말씀에 보면 내가 암몬 자손이랑 싸워서 돌아올 때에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사람을 번제물로 드리겠다 하는 서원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보면은 굉장히 애매모호한 서원이에요. 포괄적인 서원이에요. 그러면 저 내 집 문이 뭐냐 하는 거예요. 저 내 집 문이 정말 입다의 물리적인 집 문이냐 아니면 다른 의미이냐 하는 것입니다. 여기 해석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저 내 집 문이 정말 입다 집의 문이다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그래서 입다는 가족이 번제물이 될 줄을 알면서도 서원했다는 주장입니다. 하나님께 서원하는 것이니 나도 큰 것을 드리겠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나중에 보면은 물론 딸이 나와서 이제 딸을 번제물로 드리는데 좀 마음을 아파하는 거 보면은 그런 의도는 아니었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두 번째 해석은 뭐냐면 내 집 문이 입다 집문이 아니고 그 길르앗의 영토를 의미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누구든지 내가 전쟁에서 승리했을 때에 길르앗 사람이 아무나 나를 보면 인사를 하면 반갑다고 하면은 그 사람을 드리겠다 하는 포괄적인 서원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고대 세계에서 승전 용사들을 맞이한 것은 대개 여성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여성에 대한 그런 생각이 있었던 거죠. 그냥 여자 아무나 내가 길르앗에 도착했을 때에 나를 반겨주면 그 사람 바쳐야지 하는 어떤 그러한 어리석은 서원일 수도 있습니다. 입다가 이후에 괴로워하는 것을 보면은 그 대상이 자기의 딸일지는 예측 못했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제 결과적으로 보면은 어떻게 됩니까? 전쟁에서 길르앗이 승리를 합니다. 그러나 이 전쟁은 입다의 불신앙이 빚어낸 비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한 승리가 아닌 거예요, 여러분. 승리는 했는데 암몬한테 이기긴 했는데 입다의 입장에서 보면 완전한 승리가 아닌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축구 같은 거 하면은 축구 같은 경기 보면 어때요? 한 팀이 계속 공격합니다. 한 90분 내내 공격하는데 경기 흐름도 너무 좋고 전력도 앞서요. 근데 골을 못 넣는 거죠. 계속 골포스트 맞히고 90분 내내 골 못 넣다가 인저리 타임에 반대편 팀이 역습해가지고 골 먹혀서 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과가 좋지만, 결과는 좋았지만 불신앙으로 끝나는 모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번 오늘 말씀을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이제 입다의 신앙적인, 오늘 본문의 말씀은 입다의 신앙적인 면과 불신앙적인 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좋은 과정을 거쳤으나 불신앙으로 마무리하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입다는 전쟁을 준비하고 시작하기 전까지는 믿음의 사람이었으나 전쟁이 시작되려는 찰나에 불신앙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입다가 자꾸 암몬왕과 협상하듯이 하나님과 협상하려 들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믿음 있는 척하였으나 하나님을 불신한 것입니다. 그 불신은 결국 나중에도 보겠지만 불행을 낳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공부하면서 내가 진정 하나님을 신뢰하는가, 아니면 신뢰하는 것 같으나 결과적으로는 인간적인 마음을 따르고 불신하는가를 한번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의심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분명히 지금 입다도 의심했기 때문에 서원을 한 거거든요. 처음부터 그 장로들이 요청했을 때부터 그의 마음에는 불안감이 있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그 신앙과 불신앙의 경계에 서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제 마귀가 이제 예수님 시험할 때에 예수님이 인간으로 오셨기 때문에 완전하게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지 못하게 하시도록 그 인간적인 면을 계속해서 시험하잖아요. 돌이 떡이 되게 해라, 뛰어내려라, 나한테 절해라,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잖아요. 우리는 항상 그러한 경계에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을 계속 잘 믿고 신뢰하지만 인간적인 면모에서 그 경계에서 시험에 빠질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역경이 있고 불안하고 어려워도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한다면 입다와 같이 불완전한 승리가 아니라 완전한 승리를 얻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셔서 그 승리의, 완전한 승리의 은혜를 체험하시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